카페, 건강검진센터, 율곡 미래교육센터 등을 한곳에 집약시켜 보다 넓고 고급스러운 커뮤니티 공간을 제공합니다. 국내 최초로 생활공간에 도입되는 무인 자율주행 셔틀인 미니트램은 입주민의 편리한 이동수단이자 유파크시티만의 자랑이 될 것입니다. 이탈리아를 그대로 옮겨놓은 대규모 상가는 유파크시티의 특별함입니다. 이탈리아 골목의 정취까지 재현한 다양한 상점들, 분수광장 노천 카페에서 즐기는 이탈리아 정통 파스타와 커피. 유파크시티에선 문을 열고 나서면 이탈리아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유파크시티 내 중앙통제센터는 미니트램 제어를 비롯한 도시 내 안전, 교통, 에너지 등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진정한 스마트 도시의 핵심 인프라가 될 것입니다. 일산 신도시 녹지율 이십 퍼센트, 유파크시티 녹지율 이백 퍼센트, 육십오 년간 일반인의 발길이 닿지 않은 원형 그대로의 자연이 내 집 정원이 되는 곳. 입주민이면 누구나 공원 내 모든 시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유파크시티에 산다는 것은 곧 자부심입니다. 수변공원을 중심으로 에스케이티 사이언스파크, 박물관, 그리고 다양한 예술인 공방 등이 조성됩니다. 단순한 볼거리를 넘어 과학과 예술 교육 프로그램과 연계해 아이들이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. 미래 운송수단과 미술, 공예 등의 체험 공간은 놀이를 통해 학습하는 장이 될 것입니다. 드넓은 공원에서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며 탐구할 수 있는 숲학교. 유파크시티에선 일상이 됩니다. 야생화 군락지, 산림욕장, 원시수림 등을 감상하며 매일 산책할 수 있는 수목원은 최소한의 개발을 통해 지난 육십오 년간 원형 그대로 보존된 숨쉬는 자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숲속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마주치는 야외 미술관은 삶의 풍요로움을 더해줄 것입니다.
잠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언제든 미니트램을 타고 캠핑 여행을 떠나보세요. 가족과 이웃과 자연과 함께 살아가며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곳. 집은 오랜 시간 머물며 쉴 수 있는 마음속 휴양지가 되어야 합니다. 유파크시티는 어디에 사는가 보다 어떻게 사는가를 더 가치 있게 생각합니다. 진정한 스마트 도시는 머물고 싶고 살고 싶은 사람이 우선인 도시여야 합니다. 직장 따라 교육 따라 이사하던 유목민 같은 삶에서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곳. 좋은 집은 사람과 자연을 품고 꿈과 행복을 펼칠 수 있어야 합니다. 정겨운 풍경, 낯익은 이웃과 해맑은 아이들. 사는 환경과 주변 여건이 당신과 아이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. 당신과 아이의 인생이 바뀌는 곳. 거대한 공원 속 아파트. 유파크시티 파주.